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아, 다이스 룰. 상위 4가지 캐릭을 랜덤으로 뽑은 다음에 방에 있는 사람들끼리 다이스를 해서 가장 높은 사람이 먼저 강제로 갈 걸 하나씩 골라가는 그런 룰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뽑아보겠습니다. 가자! 샹크스 초월, 에이스 영원, 사보 초월. 아, A형 다시 뽑을게요. A형 다시 뽑을게요. 이 죽은 놈이 왜 자꾸 따라나. 제트 불멸. 얘도 죽었어. <laughs> 네, 그래요. 그럼 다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4. 자, 다음 파랑 85. 자, 다음 보라 70. 어? 왜 내가 꼴찌야? 야! 74가 왜 꼴찌야? 와, 이거 진짜 온갖 억까야. 노랑부터 창초감. 잠깐만, 이거 사보초일 것 같다. 어때? A형감? 어? 오케이, 사보초감. 나에게 물대물죠? 배만 나오면 뒤졌다. 어? 나의 양력은 어? 두개골도 박살낸다. 야, 나 배 나올 때까지 하도만 한다. 그냥 간단하게 바로 하도로 먹고 시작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하도 후크로. 가만히 있어봐. 이러면 첫 전설을 뭘 가놓지? 기변 출발하자고요? 아니 근데 해적선부터 확인을 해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마르코로 가가지고. 어차피 안 나올 거임. 닌 뒤졌다. 니 포인트 내가 녹여줄게. 너 반드시 안 나올 거임이 걸어라. 해적선 오늘 뜰까? 니 포인트 내가 살살 녹여주마. 절대 안 뜸 키키? 이나즘 어디 갔어? 오, 여기 있다. 오. 아니 뭘 또 그렇게까지. 한번 수정해드려요 그러면? 상관없긴 한데. 돌려드립니다. 참여한 사람한테 돌려드립니다. 반환. 아이스버그까지 넣어달라고요? 알았어요. 중도 빼고 그러면 아이스버그. 아니 설마 아이스버그 나오겠어. 사부인이나 빨리 찍게 랭크 찍어야지.
마감 완료? 응, 바로 하도로 먹을 거야. 아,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 자, 아이스버그 들어가자! 아니, 뭔 불고리야! 에헤, 잘 나왔네. 이러면은 바로 크립 확인할 수 있죠. 야, 잠깐만. 이거 하도보다 크립 먼저 다 가겠네. 잠시만요. 어? 랜덤 이습에서 나왔네요. <laughs> 자, 랜덤 이습에 투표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위습 엔딩이고요. <laughs> 야, 어떻게 하필 이 타이밍에. 아니, 여러분들 좋게 생각해보세요. 크립 땄을 때 안 나왔을 수도 있어. 그거 봐요. 예? 렌니에서 나올 타이밍이었다, 이 판은. 랜덤 이습 5%가 터졌네. 이러면은 고도를 좀 돌리고, 아, 일단 사보인도 빨리 찍어야겠다. 이거 스토리 올리려면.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불고리를 먹었는데 희귀함도 이렇게 잭팟 터지면 어떡하니? 이 판은 끝났다. 사보 좋아. 오케이. 베이비 5 하나만 나와라. 루피 너무 없다. 사보초 크제요? 별로 맛이 없는데요. 우리 사보에 단짝이 한 명 있긴 해요. 코알라라고. 코알라 가라고 준 거 아닐까. 마지막으로 하나만. 인생의 고도! 그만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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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그만하자, 그만하자.
오야지.
반도 일단 돌려봅시다. 잘 나왔네. 여기서 베이비 5나 보아 한코크 나오면 게이득임. 가자이! 아유, 바톨, 바톨, 바톨. 오케이, 바톨. 바톨 전설, 바톨 전설. 34라. 혁명군 참모총장. 그래, 배도 잘 뜨고 뭐 다 뜰 건 떴는데. 아, 이거 딸 걸 그랬네. 3단계. 사보초는 이제 물댐 스풀딜러입니다. 예, 물댐 스풀딜러고 이감 40% 했다 반각 30각. 그리고 이제 마나 스킬 달려있는 딜러고, 이제 특징으로 버프를 추가시킬수록 딜이 더 추가 딜이 있는 약간 그런 캐릭입니다. 야, 모아라를 또 챙겨주네. 왜 이렇게 넉넉하게 챙겨주냐? 야, 이거는 좀 좋게 생각할 수가 있나? 아니, 뭐 숨은 그림 찾기야? 어?
誰にも止められなくなるぞ。暴走するこの時代を。
아니 마젤란이나 샹크스가 있긴 한데 여기 이 상태에서 보형은 좀 별론데 샹크스도 또 찍어야 되고. 일단 반각부터 다 짜놓고. 너무 좋아. 벌써 각이 100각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사보초 보형 이미 너무 좀 많이 본 것 같아서 다른 괜찮은 거 없나?
力に屈したら男に生まれた意味はねえだろ。
비변을 해놓고 2완 2등을 찍어놓고 존버를 합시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2완 2등 찍으면 존버 가능합니다. 2완 거부 좋아. 아 그냥 바톨 찍어놔도 되긴 하겠다. 생각해보니까 마르코 먹고 힘불도 가면 되는 거 아님? 바톨 가놓겠습니다. 요즘 신세계의 안정성 때문에 힘불제로 나오면 낫고 어떤 것 같은데 고도 5개 있고 이러면 보자까지 다 해결됐죠. 이감이 좀 빠지긴 했는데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여기는 샹크스 초월했다가 센불 준비 중입니다. 여기는 미영했다가 대형이네요. 여기는 두불에 재불 준비 중. 보상에서 뭐가 나오든 상관없겠는데? 솔직히 노보상해도 되겠다 야. <laughs> 지금 워낙 불고리 하나 때문에 너무 든든해서 해도 잘 먹었고. 보형 가면 되긴 하는데 우섭이 이렇게 없냐? 큰일 난 것 같은데 이거? 갑자기 한순간에 몰려오는데? 징배, 시류, 징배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바로 코알라 찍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코알라 좋아. 야 아까 그걸로 코알라 안 가길 잘했다. 그죠? 부왕이 있었나? 레베카 좋아. 그냥 짤깍만 짜도 되겠? 저건 하나 가자.
暴走するこの時代を。
빨리 찍어! 파랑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용 드릴까요? Nope. 파랑 마뎀이라고? 더 와르도! 시간을 멈췄다. 잠깐만, 화장실 좀! 으아!
A few moments later.
링크는 담배.
もう大丈夫。私が来た。
어?
그냥 여기 바로 해로 박아주고, 난 뭐 기껏해야 버컬 정도만 쓰면 되니까. 고잡은 킬러 있으니까 스턴만 안 쓰면 돼요. 추랑 쓰고 노상 6화영에 잠깐만. 18, 6 6 6 6 6 차이 6 차이. 휴. 딸기 우유. 자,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